헐! 이날이랑 해보고 싶다. 아, 아. 오십! 하! 아, 뭐 할라 했지? 아, 배도라지즙. 배도라지즙만 먹을게. 아, 일찍 일어날라 했거든요? 실패! 어우, 쉬어. 신데 맛있다. 침 안 흘렸어요. 그냥 쉬어서 침이 나오는 걸 이렇게 한 거지.
눈냄 눈냄 눈엠 눈엠 눈엠.
눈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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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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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리. 근데 원래 그런 박자랑 그게 있는 건가요? 아, 원래 있어? 뭐 하는 박자야? 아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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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? 제로 게임이 뭔데? 엄지손가락으로 숫자 하는 거? 엄지손가락 올리는 숫자 맞추는 거? 그게 뭐야? <laughs> 제로 게임?
하나, 둘, 셋, 다섯. 아, 너 올렸잖아. 내리지 마.
하나, 둘, 셋 에서 왜 다섯이 돼? 아! 나 이해했다! 헐! 이날이랑 해보고 싶다. 아, 아. 오십! <laughs> 일단 한 개 올렸다고? <laughs> 어, 재밌겠는데? 나중에 애들한테 해보자 해야겠다. 에이, 모르겠다. 애들이 다 분탕이 많아가지고. 어렵네.